안녕하세요, 베짱입니다. 벌써 사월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서야 봄 영상을 올려요. 사실 친구랑 속초도 투어로 다녀왔고 동호회 형이랑 충청도에 있는 보탑사라는 곳도 다녀왔는데 어, 계속 편집을 안 하고 미루고만 있다가 이제서야 봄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절이 있다는 건
사월 초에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동호회 형들하고 간단하게 아침 식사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와, 벚꽃이 너무 이쁘게 피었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벚꽃길을 달려보기로 합니다. 이렇게 벚꽃 구경을 하면서 달리다가 음, 이대로 그냥 집에 가기는 너무 아쉬워서 저희 동네 가까이에 있는 골드 cc 벚꽃길로 향해 봅니다. 제가 봄이 오고 벚꽃이 피면 항상 가는 그 길이죠.
오히려 살짝 늦게 오니까 뭐 벚꽃도 흩날리고 너무 좋은데요? 진짜? 어, 사람 많은 거 봐. 와.
바람에 날려 떨어지는 벚꽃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달리는 이 기분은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 모를 겁니다.
아, 이쁘구나. 이뻐. 너는 참 이뻐서 좋은데 진짜 빨리 간다. 그래서 더 보고 싶나 봐. 내년에 또 보자. 안녕.
<laughs> 제가 말해놓고도 멘트가 너무 오글거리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빨리 도망가야겠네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